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와, 이번 패치 후에 확실히 할 때마다 느끼는데 훨씬 더 재밌습니다. 진짜 늘 그 고밸류 덱을 가야 된다는 게 마음속에 깔려있다 보니까 최소 reroll로 9렙 가는 게 되게 좀 지루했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는 6에서 8렙 reroll을 많이 돌려야 하는 메타가 왔다 보니까 지루한 구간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결국에는 6에서 8렙 reroll을 많이 돌려야 되다 보니까 이 초반 단계의 저코스 reroll deck, 그 다음에 4원짜리 운영 덱을 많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무엇보다 처음 나오는 헤드라이너가 되게 중요합니다. 감시자 크산테면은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잡는 건 살짝 애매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나온 지금 1원짜리 유닛들을 보시면 탱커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자, 물론 하트스틸이었으면 무조건 잡았습니다. 근데 이거 타릭 수호자는 좀 잡을만 해요. 왜냐면 지금 나온 거 보시면 세나가 나왔어요. 그럼 어차피 케넨이 들어가야 되니까 true damage를 받아야 되고, 자, 그럼 이제 케넨이랑 같이 수호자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타릭을 잡아도 된다. 자, 일단 템은 BF의 곡궁 지팡이. 자, 이러면 AD 쪽으로 가야 될 확률이 커졌고요. 사이버네틱 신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나머지를 돌려봅니다. 더블 펑크. 이것도 괜찮은데요? 교환의 장? 아, 이거 교환의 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 타릭 잠깐 써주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제일 좋은 거는 어쨌든 교환의 장이기 때문에 reroll deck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고, 자, 그 reroll deck 중에서도 세나가 있는 상태면서 구인수가 있다 보니까 세나 reroll deck을 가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올라프가 이성이 붙었네요. 자, 이러면 타릭을 갖다 버려도 됩니다. 왜냐면 이제 교체할 수 있는 탱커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타릭을 버려도 되는 거예요. 자, 케넨 이성 좀 애매하긴 하네요. 자, 일단은 4레벨을 찍은 다음에 한번 돌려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크산테 팔자마자 세트랑 요네 나왔습니다. 자, 일단 난동꾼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세트로 바꿔주는 걸로 가고, 자, 이게 혹시 모르니까 요네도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문제점이 하나가 있다면 지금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게 구인수밖에 없는데, 구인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만들어 놓은 다음에 9렙 고밸류 덱을 많이 선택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현재 메타가 9렙 고밸류 덱을 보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구인수를 만들까 말까 살짝 고민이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만드는 순간 거의 볼 수 있는 게 뭐 이즈리얼, 케이틀린, 그리고 세나 reroll deck 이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번에 케일이 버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올라프가 이성이 붙은 시점에서 케일도 나왔는데 구인수 케일 주면서 케일 reroll deck도 한번 선택할 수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당장에 케일을 쓰면서 pentakill 빌드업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그냥 이자를 볼 수 있으니까 이자 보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템을 먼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뭐 템 같은 경우 원래는 고민할 거 없이 쇼진을 먼저 만들겠지만 이번 판은 살짝 애매해요. 자, 이거는 그냥 비싼 벨트로 하나 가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카타리나가 정말 잘 나와요. 근데 이제 카타리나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정의의 손길, 보석 건틀렛 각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기가 조금 애매한 상태고요. 자, 바드 현혹술사. 자, 이것도 지금 구인수랑 쇼진 각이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그냥 넘어갈게요. 바드를 진짜 잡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열혈팬 KD 빌드업이 가능할 때 바드를 잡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상대방이 true damage에 관련된 증강을 선택을 했어요. 자, 이러면 이제 세나도 겹칠 확률이 크다는 뜻입니다. 어? 일단 세나가 나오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원래 기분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이게 true damage 겹치는 걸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에 세나 덱을 가는 게 애매할 수도 있어요.
내 노래를 따라서.
자, 일단 구인수까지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크산테 나왔으니까 징크스 같은 거 잠깐 내려주면서 하트스틸 받으면서 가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세나 두 마리를 쓰고 있네요. 자, 보통 이제 true damage 세나로 나왔을 때의 최종 조합은 열혈팬 KDA를 넣어주면서 그대로 이제 true damage 유닛들만 전부 다 넣어주면 끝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true damage가 워낙에 많이 겹치다 보니까 이 덱을 선택을 안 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자, 아펠리오스 나왔으니까 요네랑 교체하면 되고요. 자, 딱 지금 이 상황에서 비에고가 먼저 나왔는데 비에고 같은 경우에도 갈 수 있기는 합니다. 항상 이런 덱을 틀 때는 열혈팬 KDA만 있으면 다 틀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에고 넣어주면서 뭐 구인수의 쇼진을 카서스를 주고 빌드업을 한다던가 최종 조합을 구성을 한다던가 그렇게 선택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자를 챙기는 것보다는 일단 그냥 넘어갈게요. 지파인까지 나오는 바람에 자, 이거는 카서스한테 줄 수 있는 아이템이 다 나왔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첫 번째, 자, 구인수의 쇼진 각이 있기는 하지만 열혈팬이 들어갔을 때 세나한테 쇼진이 하나가 생깁니다. 그래서 쇼진을 원래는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지금 아이템 각을 딱 보면은 쇼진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자, 선택지가 살짝 나뉘는데 쇼진, 쇼진, 구인수를 주고 열혈팬을 넣을 것이냐, 아니면 어차피 쇼진이 있으니까 열혈팬을 넣지 않고 true damage에다가 고코스트 유닛을 섞을 것이냐, 그렇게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열혈팬을 억지로 넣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쇼진, 쇼진, 구인수가 들어갔을 때의 딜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최후의 보루? 잠깐만, 이러면 최후의 보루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어차피 연승도 아니니까 당장에 강한 증강체를 먹을 필요도 없으니까 그냥 최후의 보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레벨업 템포는 그대로 맞춰줄게요.
아, 비에고 페어. 조금 아깝긴 하지만 비에고 페어를 지금 잡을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최후의 보루를 먹었을 때는 어차피 10레벨을 찍을 수가 있어요. 10레벨을 찍었는데 4원짜리 덱을 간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자를 챙겨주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최후의 보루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이번에 완전 최종적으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건지 제대로 한번 가르쳐 드려 볼게요. 자, 이겨도 되고 져도 됩니다. 최후의 보루를 먹었다고 무조건 P1까지 바로 가는 운영이 아니에요. 자, 특히나 패치 이후에 바뀐 부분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더 억지로 지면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후의 보루 같은 경우에는 원래 P1까지 빨리 간 다음에 9레벨을 남들보다 빨리 찍고 5코스트 유닛을 선점하는 게 원래 목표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패치 이후에 바뀌었어요. 9레벨 때 5코스트 헤드라이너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결국에는 10레벨까지 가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9레벨을 찍을 수 있는 상황에서 P1이 되면 10레벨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확실히 미래에 좋은 아이템만 갖고 오는 게 좋습니다. 일단 쇼진, 구인수, 소나 그게 제일 좋아요. 그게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제 방템. 자, 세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하트스틸이 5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굳이 팔 필요가 없습니다. 세나가 이제 빌드업 과정에서 피관리가 되게 잘 되거든요. 자, 블리츠 나왔으니까 블리츠 잠깐 쓰는 것도 괜찮고요.
바이는 바보.
자, 만약에 최후의 보루를 먹지 않았다. 이번에 비에고가 되게 잘 나왔잖아요. 그럼 나르랑 열혈팬을 잡아주면서 열혈팬 카서스 아칼리 덱. 자, 그거를 갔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거기까지 알아두면 좋아요. 자, 이즈리얼 나왔네요. 자, 이러면 이제 세나를 버려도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오하트 스틸 넣어주도록 하고요. 9레벨만 빨리 찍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피관리를 하면서 9레벨을 가던가 아니면 하트스틸을 받으면서 돈을 많이 벌어서 9레벨을 가던가 그것만 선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워모그를 만들어 주겠지만 모렐로를 만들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제 할 거 다 했어요. 지금부터 잡아야 되는 유닛. 제가 옛날에는 2원짜리랑 3원짜리 유닛들을 많이 잡으면서 가라고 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재즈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바드, 그리고 이제 마법사, 감시자를 받을 수 있는 에코, 그리고 이제 세트, 이렇게는 잡으면서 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바드, 에코 안 잡아도 됩니다. 그냥 세트만 있으면 됩니다. 세트는 요릭을 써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자, 벌써 7레벨 찍혔고요. 이런 느낌으로 난동꾼 하나 집어 넣어주면서 지금 이즈리얼한테 아이템을 줬기 때문에 거물 시너지인 미스포춘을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난동꾼을 쓸 때도 일라오이랑 자크를 쓰라고 했는데 지금 일라오이 자크 쓰는 것보다 자크를 빼고 세트를 쓰는 게 시너지적으로 훨씬 더 좋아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다가 9레벨 찍으면 끝입니다.
버튼이라니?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인수 각이 한 개가 더 나왔는데 이거 구인수를 하나 더 가도 되고 아니면 빌드업 자체가 이즈리얼이다 보니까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어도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쇼진 구인수는 소나, 그리고 최후의 속삭임은 루시안을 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최후의 속삭임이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면 구인수 2개 이즈리얼은 딜이 굉장히 약할 거예요. 자, 일단 지금까지는 상황이 굉장히 좋고요. 자, 미래에 좋은 거 5원짜리 유닛들을 많이 쓸 거다 보니까 보석 연꽃 같은 전체 버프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석 연꽃을 갈 생각으로 나머지 돌리고요. 그냥 잡겠습니다. 하트스틸 아펠리오스 이거 잡아볼게요. 자, 이러면 당장에 일단 하트스틸 한 마리 빼고 거물 시너지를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뺀 것도 있고요. 혹시나 케인이 빨리 나온다면 7하트스틸을 받으면서 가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즈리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킬 데미지이기 때문에 쇼진 구인수 진짜 어쩔 수 없이 주는 거지 억지로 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에코가 이성이 붙어버렸네요. 자, 이러면 일단 에코를 쓰는 건 맞고요. 자, 챔피언 복제기 나온 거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에코가 이성이기 때문에 블리츠랑 교체를 하면서 아이템을 넘겨주는 게 좋아 보이고, 자, 8레벨을 찍어도 지금 이자가 깨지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찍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아펠리오스도 삼성을 찍는 게 아니에요. 얘들은 시너지 때문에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마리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자, 보통 최후의 보루가 없을 때 하트스틸 운영, 피가 30이면은 바로 갖다 버린 다음에 덱을 바꿉니다. 지금은 이제 최후의 보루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그냥 일라오이 들고 오겠습니다. 자, 보석 연꽃 때문에 라바돈 하나 주는 것도 굉장히 좋으면서 일라오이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바로 활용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9레벨, 10레벨을 남들보다 훨씬 더 빨리 찍기 때문에 5스테이지부터는 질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자, 챔피언 복제기는 삼성을 찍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직스 같은 경우에는 쇼진이랑 라바돈이 있다 보니까 아이템은 있잖아요. 근데 직스가 요즘 메타에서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직스는 웬만하면 안 쓸 것 같기는 합니다. 자, 하급 챔피언 복제기도 그냥 돈을 버는 용도로 가겠습니다. 정말 소나 같은 거 한 마리도 안 나오는 상황에서 직스가 먼저 이성이 붙으면, 자, 그런 경우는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50원을 준다고 했는데 50원을 주는 게 아니라 50원으로 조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한 대 더 맞으면 P1이 되잖아요. 이거는 9레벨을 찍어놔야 돼요. 우리가 잡아야 되는 4원짜리 유닛에서는 3C랑 블리츠가 정도가 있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돈 들고 있었어도 됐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돈이 초과되는 거는 또 경험치로 바뀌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어차피 10레벨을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손해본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자 5원 손해봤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하트스틸 빼주면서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자, 하트스틸 보상을 먹긴 먹어야 됩니다. 소나 나왔고요. 자, 여기서 조합을 좀 갖추고 가는 거예요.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리니까.
기가 막히지?
자, 3하트 정도로만 내려주면서 하트스틸 보상을 다음 턴에 먹겠습니다.
나도 알아.
별로 어려울 거 없죠. 그냥 지금부터는 무조건 이겨야 되니까 하트스틸을 5개 받다가 3개로 내렸고 그 남는 자리에다가 전부 다 5원짜리를 넣은 게 답니다. 자, 키아나 이성 붙었고요. 자, 구인수 한 개 더 나왔으면 소나를 주려고 했는데 구인수 안 나왔으니까 강철의 심장, 최후의 속삭임은 일단 루시안이 나오기 전까지는 진한테 준다. 자, 루시안 바로 나왔습니다. 갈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라바돈 소나. 이러면 이제 진리가 없잖아요. 절대 지지 않으면서 우리가 지금 228stack이 쌓인 하트스틸 보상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절대 안 져요. 물론 이 조합이 끝까지 간다면 질 수도 있겠지만 5스테이지 단계에서는 이 덱을 이기려면 말도 안 되는 덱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보통 없습니다. 자, 제가 원래 에코를 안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엔 주문술사 소나가 나와서 그냥 에코를 쓸 것 같습니다. 자, 케인은 못 잡고요. 아, 일단 직스가 잘 나오긴 하네요. 자, 이거 지금 하트스틸을 다 뺀 다음에 블리치 같은 거를 써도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지금 되게 약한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하트스틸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트스틸을 빼려면 대체할 수 있는 유닛들이 다 나와야 되는데 지금 넣을 만한 유닛들이 살짝 애매한 상태예요. 아, 근데 하나 또 잘못한 게 있긴 합니다. 지금 키아나한테 아이템 안 줬어요. 자, 일단 세나도 한 마리 잡아둘게요. 나중에 혹시나 에코를 버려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면 세나를 쓰면서 속사포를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호천이라니? 아니지. 빨리 더 빨리.
자, 요릭 나왔으니까 직스랑 바꾸고요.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크산테 아펠리오스를 빼고 5코스트 이성을 더 쓸 수가 있다. 근데 이게 정말 간단한 건데 이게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에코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지금처럼 이제 에코를 쓰면서 시너지를 2개 이상 챙길 수 있는 상황일 때는 에코를 쓰시고요. 자, 그게 아니라면 세나로 바꾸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일라오이 삼성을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일라오이를 갖고 오면 4마리가 되잖아요. 4마리까지만 잡아놓으면 또 헤드라이너 나올 수 있으니까 일라오이 삼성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요릭은 안 되고요. 요릭은 1성이죠. 자, 루시안 페어. 자, 쓰레쉬 붙여야 되고요. 자, 이러면은 그냥 케인 버리겠습니다.
음악은
의뢰 살아 싸움은 가치가 있어.
자, 이렇게 하고 키아나한테 레드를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레드가 워낙에 좋은 아이템이어가지고 대회에서 매일, 매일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 패치에서 너프를 주고 먹었습니다. 자, 그래도 레드 좋아요. 자, 레드가 붉은 덩굴 정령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서 그냥 조합 마무리 저도 1등일 것 같아요. 앞라인템만 조금 더 들어간다. 뭐 이건 역전 당할 수 있는 가능성조차 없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메타는 10레벨을 찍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더 역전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보상 나오니까 그때는 이제 갈아줄 수 있는 유닛들이 다 준비가 된다면 크산테 아펠리오스를 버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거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고밸류 덱을 갈 때는 9레벨 헤드라이너가 안 나오니까 정말 9레벨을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경우에만 고밸류 덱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막 얻어 터지면서 9레벨 찍고 5코 헤드라이너 노린다. 이제 그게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아펠리오스 이성 별로 안 중요하니까 버리고요. 보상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일라오이를 잡고 생으로 찍는다. 그러니까 5마리를 잡는 순간부터는 헤드라이너가 안 나옵니다. 자, 챔피언 복제기가 있을 때는 생으로 찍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일라오이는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어차피 쓰는 사람이 많아요. 키아나. 이거는 잡을만해요. 한 번에 2마리 다 나오면서 6마리가 됐으니까. 자, 지금 당장에 소나랑 교체를 하면서 헤드라이너를 갖다 버리면 안 됩니다. 자, 일라오이 줄 수 있는 구원 하나 먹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소나를 팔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삼성에 진짜 가까운 헤드라이너가 나왔을 때만 가능해요. 뭐 예를 들어 지금 키아나, 일라오이, 루시안 이렇게는 지금 4마리씩 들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헤드라이너가 저것들이 나왔을 때는 소나를 갖다 버려도 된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다 reroll deck 아니면 트페 덱. 그냥 귀엽습니다. 자, 제가 원래는 에코를 버릴 생각을 좀 하면서 에코한테 들어가 있는 워모그를 넘겨주려고 했는데, 자, 이번에는 하트스틸을 뺄 수 있는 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하트스틸을 빼려면 크산테를 대체할 수 있는 블리츠 2성, 그리고 이제 아펠을 대체할 수 있는 세나 2성, 그 다음에 이제 에코를 뺄 수 있는 뭐 다른 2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상황이 안 잡혀서 안 빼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갈게요. 자, 이러면 하트스틸 보상을 한 번 더 먹는 걸로 하고요. 나올 각이 보인다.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뭐 안 나오고 2등 할지언정 이런 기회는 날리면 안 돼요. 저는 일라오이 같은 거를 삼성을 한번 찍어보고 싶긴 합니다. 워낙에 인기가 많은 기물이다 보니까 진짜 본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템도 딱히 뭐 먹을 것도 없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전투를 봤을 때 뭐 간당간당하게 이기는 것보다는 완전 압도적으로 이겼잖아요. 지금 당장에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라오이는 지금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팔고, 루시안? 자, 루시안 한 마리 남았고 키아나 한 마리 남았거든요. 이거 소나 버려볼게요. 어차피 루시안 두 마리 쓰면 되니까. 키아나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저는 게임 하잖아요. 한 10판에 한 번 정도는 꼭 나오는 것 같습니다. 끝났네요. 잠깐만, 이러면 루시안까지 삼성을 한번 같이 노려보겠습니다. 자, 템도 그냥 막 아무렇게나 주면 되고요. 자, 이거 키아나 빼놓고 전부 다 팔면서 한번 루시안 삼성 노려보겠습니다. 루시안 나왔고 한 마리 남았어요. 아니, 케인 찍었으면 무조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아, 심지어 상대방은 특배 삼성이에요. <laughs> 특배 삼성 아무것도 못하고요. 야, 이래서 최후의 보루는 진짜 나오면 먹으라고 하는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나오면 삼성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